4화 경비병 로키의 합류.
양친반이 모자를 천천히 들어올렸다. 모자 속에서 작은 회색 쥐가 나왔다. 쥐가 하품을 하며 공중으로 뛰어내리는 순간 눈부신 빛이 폭발했다. 빛이 사라지자 거대한 고대 용사가 서 있었다. 갑옷을 입고 큰 칼을 든 위엄 있는 모습. 로키였다.
자, 이제 우리 로키도 합류하고 출발! Let's go!
양친반이 손가락을 튕기자 시간선 위에 거대한 배가 나타났다. 고대 범선과 우주선이 합쳐진 듯한 신비로운 배였다. 넷은 배에 올랐다. 배가 시간선을 따라 미끄러지듯 나아가는 동안 심청이는 주변을 둘러보며 작게 중얼거렸다.
토끼, 고양이, 쥐, 용왕님께서 보내주신 건가? 옥황상제님? 부처님? 그 무엇이?
토순이가 심청이의 중얼거림을 듣고 부드럽게 말했다.
심청아, 그 어떤 존재도 누구도 아니야. 넌, 아니, 우린 자신을 찾기 위해 어긋난 가지를 치러 가는 거야.
심청이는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토순이를 바라봤다.
그래, 어렵겠지. 하나는 분명해. 우리 모두 스스로를 찾으러 가는 거야.
난 울 아버지만 볼 수 있다면, 아니, 우리 심봉사 아버지 눈만 뜨게 해줄 수 있다면 그게 제일 소원인걸?
저 멀리 시간선 끝에 커다란 꽃대문이 보였다. 주변은 모두 어두웠지만 시간선만 하얗고 반짝이며 길을 밝히고 있었다. 대문 너머로 조선시대 마을이 어렴풋이 보였다. 양친반이 신이 나서 말했다.
그까짓 눈? 휙! 눈도 뜨고 날기도 하고 걷기도 기어다닐 수도 모든 걸 다 보고 듣고 할 수 있는 게 시간선이야. 물론 어떤 모습일진 랜덤이지만 말이야. 여기서의 심청이와 심봉사는 어떤 시간의 가지가 돋아났는지 벌써 기대가 되는걸?
심청이는 궁금함과 공포가 뒤섞인 표정으로, 양친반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로키는 경계하는 자세로, 토순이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꽃대문을 향해 걸어 들어갔다.